안녕하세요. 동해바다와 송이고장, 써핑의 메카인 양양에 있는 동양부동산 공인중개 사무실입니다. 오늘은 양양군 서면 송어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일곱 필지 전 이천팔백칠십사 평 되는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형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동해바다와 아름다운 설악산과 계곡과 남대천이 흐르는 이곳은 양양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, 시내에서 십 분 거리이며 접근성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. 계곡을 이용할 수 있고 오색약수 온천이 근접해 있고 오토캠핑장으로 개발할 수 있는 특수성 때문에 우수한 토지 힐링지로 꼽을 수 있지 않을까요? 백세 시대 음이온과 산소량이 풍부한 청정한 이곳, 맑고 아름다운 설악산과 자연을 듬뿍 담은 이 토지를 적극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